앤틱 스타일 인테리어는 시간을 초월한 아름다움과 역사적 가치를 담은 디자인 접근법으로 과거의 고급 가구, 예술 작품, 장식품을 현대적 공간에 통합함으로써 우아함과 클래식한 매력을 조화롭게 연출합니다. 이 스타일은 단순히 오래된 것을 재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예술성과 장인 정신을 현대 생활과 연결하는 것을 의미하며 특히 역사적 배경이 풍부한 가구, 예술 작품, 장식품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각 아이템은 특유의 이야기와 캐릭터를 공간에 더합니다. 앤틱 스타일은 역사적 가치, 고유한 디자인, 자연스러운 재료, 우아함과 정교함과 같은 특징으로 구별되는데 각 가구와 장식품은 특정 시대의 문화와 예술을 반영하고 앤틱 가구는 독특한 디자인과 수공예의 세부 사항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빅토리아 시대의 의자나 프랑스 바로크 시대의 조각품은 당시의 사회적 상황과 예술적 경향을 반영하며 기계로 대량 생산된 현대 가구와는 확연히 구분됩니다. 앤틱 스타일은 목재, 금속, 유리 등 자연에서 얻은 재료가 주로 사용되어 각 아이템의 독특한 질감과 색상을 부여하며 장식적인 조각, 복잡한 패턴, 그리고 고급스러운 마감 처리는 앤틱 스타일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앤틱 스타일을 성공적으로 구현하기 위한 몇 가지 방법으로는 적절한 배치, 색상 조화, 현대적 요소와의 조화가 있습니다. 앤틱 가구는 공간에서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배치해야 하며 너무 많은 앤틱 가구는 공간을 혼잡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거실에 앤틱 소파와 현대적 커피 테이블을 배치하여 시대를 초월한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앤틱 가구의 색상과 현대적 공간의 색상을 조화롭게 맞추어야 하며 따뜻한 목재 톤은 다양한 색상과 잘 어울립니다. 예를 들어 짙은 나무 색상의 앤틱 책상은 밝은 벽 색상과 잘 어울립니다. 완전히 앤틱 스타일만 사용하기보다는 현대적 요소와 조화를 이루는 것이 좋으며 이는 현대적인 편안함과 클래식한 아름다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현대적인 조명기구와 앤틱한 가구를 조합하여 독특한 분위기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앤틱 스타일 인테리어를 위한 몇 가지 팁으로는 단일 시대에 집중, 상태 확인, 적절한 조명, 공간의 밸런스 유지가 있습니다. 한 시대의 스타일에 집중하여 일관성 있는 테마를 유지하는 것이 좋으며 모든 가구와 장식품이 빅토리아 시대의 스타일을 반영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앤틱 가구를 구입할 때는 상태를 철저히 확인해야 하며 필요하다면 수리나 복원을 고려합니다. 앤틱 가구는 오랜 시간 동안 사용되어 왔기 때문에 손상이나 마모가 있을 수 있으며 이러한 손상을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앤틱 가구와 장식품은 적절한 조명 하에 더욱 돋보일 수 있으며 따뜻한 조명은 가구의 질감과 색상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테이블 램프나 스탠드 조명을 사용하여 앤틱 가구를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앤틱 가구와 현대적 요소 간의 균형을 맞추어 공간의 조화로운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예를 들어 앤틱 책장 옆에 현대적인 소파를 배치하여 시대를 초월한 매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앤틱 스타일 인테리어는 시간을 초월한 아름다움과 역사적 가치를 현대적 공간에 통합함으로써 독특한 매력을 창출하며 개인의 취향과 공간의 특성에 맞추어 앤틱 스타일을 적용한다면 더욱 특별하고 매력적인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앤틱 인테리어에는 다양한 스타일이 있으며 각 스타일은 특정 시대나 지역의 문화적 특성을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프랑스 앤틱 스타일은 로코코와 바로크 양식의 영향을 받아 우아하고 정교한 디테일을 자랑하며 영국의 빅토리아 시대 앤틱은 견고함과 정제된 우아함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스타일 중에서 개인의 취향과 공간의 분위기에 맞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앤틱 인테리어에서 색상과 질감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통적인 앤틱 스타일은 깊고 풍부한 색상을 선호하는데 버건디, 네이비 블루, 에메랄드 그린과 같은 색상은 앤틱 가구와 잘 어울립니다. 또한 벨벳이나 실크와 같은 고급스러운 직물은 앤틱 스타일의 우아함을 더욱 강조하고 다른 나무, 금속의 산화, 빈티지한 직물의 느낌 등 질감도 공간의 깊이를 더합니다. 앤틱 스타일 인테리어에서 액세서리의 사용은 공간의 개성을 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앤틱 액세서리는 공간의 역사적인 맥락과 시각적 흥미를 더하며 오래된 책, 앤틱한 탁상 시계, 고전적인 그림 또는 사진은 공간에 개성을 더하고 대화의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액세서리를 사용할 때는 공간을 과하게 장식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전체적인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도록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통적인 앤틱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해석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이는 과거의 디자인 요소를 현대적인 생활 방식과 기술에 맞게 재해석하는 것으로 전통적인 앤틱 가구를 현대적인 소재나 색상으로 재작업하여 고전적인 디자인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접근은 앤틱 스타일을 더 접근하기 쉽고 다양한 공간에 적용하기 용이하게 만듭니다. 앤틱 인테리어에서 공간 구성은 매우 중요한데 균형이 핵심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거실에 큰 앤틱 캐비닛을 배치했다면 나머지 공간은 상대적으로 간소하게 꾸밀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주요 앤틱 가구가 돋보이게 하고 공간이 너무 복잡해 보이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앤틱 가구를 현대적인 디자인 요소와 결합할 때 각각의 아이템이 서로를 보완하도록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앤틱 인테리어에서 조명은 분위기를 설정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부드러운 조명은 앤틱 가구의 디테일을 강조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샹들리에나 벽걸이 등은 클래식한 매력을 더하고 테이블 램프나 스탠딩 램프는 특정 공간에 포커스를 맞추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조명의 선택과 배치는 앤틱 가구의 아름다움을 최대한 부각시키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앤틱 인테리어에서 색상 선택은 공간의 전체적인 느낌을 결정짓는 요소입니다. 전통적인 앤틱 스타일은 깊은, 풍부한 색상을 선호하지만 현대적인 앤틱 인테리어에서는 더 밝고 부드러운 색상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스텔 톤은 앤틱 가구의 세련된 멋과 잘 어울리며 공간을 밝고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색상의 선택은 개인의 취향과 공간의 목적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이는 앤틱 인테리어의 다양성과 유연성을 보여줍니다.